스마트키의 열린 버튼을 누르셔도 원격으로 전동 스텝은 오픈이 되고요. 잠금 버튼을 눌러주시면 스텝은 자동으로 크로스가 됩니다. 스텝의 폭은 180mm입니다. 최대 400kg까지 하중을 지지를 해주고요. 하부에 설치되어 있는 최고급 방수 LED는 어두울 때, 승하차 하실 때 조금 더 발 아래를 비춰서 좀 더 안전하게 해드릴 거예요. 전동 스텝은 나오는 도중에 부딪히거나 발이 꼈을 때는 자동으로 멈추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렇게 발을 넣어보면 기능이 정지가 됩니다. 이럴 때 도어를 다시 한번 열었다 닫아주시면 스텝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게 되고요. 세차하실 때는 양쪽의 도어를 살짝 열어 놓으시면 스텝이 이렇게 오픈이 됩니다. 이때 스마트키의 잠금 버튼을 5번 눌러주세요. 네, 기능은 정지됐습니다. 네, 도어를 열고 닫아도 스텝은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다시 기능을 활성화하실 때는 열린 버튼 5번입니다.
스텝의 기능을 나오지 않게 정지할 때도 마찬가지로 잠금 버튼을 5회를 누르시면 됩니다. 네. 기능을 정지하게 되면 스텝이 나오지 않습니다. 역시 활성화할 때도 스마트키의 열린 버튼 5번입니다. 네, 이상 태경오토 전동 사이드 스텝이었습니다.